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세 분이 삼위의 구분이 있습니다. 예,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삼위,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의 이 삼위의 종속 관계가 있습니다. 질서가 있다 이거예요. 질서가 있다. 종속 관계가 있다. 자, 보셔요. 성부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선택하시고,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천사를 만드시고, 그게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시는 일이고, 그죠? 또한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이미 창세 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신 분이시 바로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 그리고 성자께서는 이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누구에 의해서 보냄을 받습니까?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보냄을 받습니다. 성부 하나님이 다 계획하고 결정하시고 난 다음에 이걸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육신을 사고 성육신 하시러 이 땅에 내려오시는 겁니다. 성자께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품에 있을 때는 독생자 성자였지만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을 위해서는 우리의 맏아들이 되시는 거지요. 말하자면, 그렇죠? 육신으로 오셔가지고 성자는 반드시 성부에 의해서 보냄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께서는 이 구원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신 사역은 모든 12제자가 witness, 목격하게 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눈으로 보게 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모든 것을 제자들과 그때 당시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증언하라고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사역하신 거지요.
아멘.
3년 반을 사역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성령을 세례를 주리라. 그래서 성령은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시키기 위해서 성부와 성자에 의해서 보냄을 받으셨다. 이 반드시 머릿속에 확실하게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까 말씀드린 삼위일체, 본질과 특성으로의 삼위일체, 삼이면 셋이면서도 하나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주님은 한 분이시다. 그런데 이것이 내려와서 이 경륜적 삼위일체, 우리 구원을 위한 그 종속관계가 있다, 이거 질서가 있다, 이거예요.
아멘.
그죠? 이것은 참으로 압도적이고 경이적인 사상입니다.
참으로 복되신 삼위일체의 삼위께서 나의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사역을 나누셨습니다.
아멘.
성자께서는 자신을 성부의 임의에 맡기셨고 성령께서는 성부와 성자의 임의대로 자기 자신을 맡기셨습니다. 동등하시고 영원하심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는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고 오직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러 오신 분이십니다.
아멘.
성자께서는 자신에 대해 말씀하시지 않고 예수님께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 성부께 영광을 돌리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경륜적 삼위일체입니다. 우리같이 비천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는 우리의 이해력, 지력으로 이해하려고 애쓰지 말고 절대로 계시된 그대로 경배와 사모와 경탄 가운데 받아들이시길 참으로 간청하고 간청하고 간청합니다. 네.
아멘.
자, 그러면 방향을 바꿔서 이 하나님을 세상 철학과 종교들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4세기, 5세기